안녕하세요. 목포아라수산입니다. 구월 팔일 물때는 무심물때입니다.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해두시면 오늘의 영상을 가장 빠르게 확인하실 수 있으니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제일 먼저 어제 빠르게 매진되었던 가성비 갑 선도 좋고 사이즈 좋은 안강망 한띠 먹갈치입니다. 요새 여름 먹갈치가 부드럽고 정말 맛있습니다. 벌써 추석이 삼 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. 벌써부터 먹갈치 가격이 오르고 있습니다. 이번 주는 오늘이 마지막 물때로 안강망 배들이 다 들어왔으니 참고해주세요. 사이즈 좋고 선도 좋은 안강망 한띠 먹갈치 한 상자에 십팔 킬로그램 내로 나옵니다. 마리당 삼지에서 삼지반 사이즈로 나옵니다. 마리당 평균 삼지 사이즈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생물이라 약간의 크기 차이는 있습니다. 한 상자에 쉰여덟 마리로 들어있는 선도 좋고 맛있는 한띠 먹갈치입니다. 한 상자에 이십오만 원입니다. 반 상자에 십삼만 원입니다. 사분의 일 상자에 칠만 원입니다. 가정에서 드시기에 문제없는 사이즈입니다. 여름 먹갈치는 부드러운 편이라 배가 약해서 얼음에 눌리거나 흔들리면 잘 터지는 편입니다. 이 부분 꼭 참고해 주시고 주문해 주시면 되시겠습니다. 배가 터지는 게 싫으시거나 집에서 손질하시는 게 번거로우신 분들은 머리, 내장, 꼬리까지 무료로 손질해 드릴 수 있으니 꼭 말씀해 주세요. 오늘은 한정 수량입니다. 선착순으로 받겠습니다. 오늘 주문하시면 내일 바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